파울 아니야?
좋은 공격 찬스였는데 실패로 돌아갑니다. 자, 하지만 수비는 바로 붙어줘야죠.
마놀라스 과연 따라잡나요?
속공입니다.
오, 역시 속도는 괜찮아요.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 dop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안녕하세요. 이번 선수 리뷰는 신규 시즌 TV 마놀라스입니다. 바로 신규 시즌 출시 첫날에 사용을 해봤습니다. 무려 5카고요. 좀 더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위해서 상대분들의 tier는 프로에서 challenge tier만 진행을 했고요. 저는 사용해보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개인적으로 말디니 퍼디난드의 라인인데 퍼디난드를 팔고 마놀라스를 구매하고 싶네요. 마놀라스도 퍼디난드처럼 속력, 가속력이 굉장히 빠르고 준수한 키에 다소 아쉬운 민첩성과 밸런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패스에 관한 stat은 정말 똥입니다. 시야도 너무나 낮은 수치고요. 하지만 시야가 낮아서 불편하다는 건 in-game 도중에 못 느꼈습니다. 시청자의 제보 덕분에 시야가 이렇게 낮았다는 걸 알게 됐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동작에 취약한 모습은 별로 찾아보기 힘듭니다. 빠른 대처를 해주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마놀라스의 성능도 성능이지만 낮은 급여 때문에 급성비가 굉장히 뛰어나다 생각됩니다. 첫날, 둘째 날까진 거의 구매가 힘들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높은 가격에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럼 마저 리뷰 영상 보시죠.
전환 할 때 반응 속도가 되게 빠르다고 해야 되나? 딱딱딱 이 방향으로 꺾는 게 프로랑 tier만, 프로랑 challenge만 가능해요. TV 시즌 좀 써보려고.
This one for the person who feels alone. This one for the hero who has no home. This one for the one who live for hope.
근데 마놀라스가 너무 빨라요.
Changing better days.
이거 봐.
Pick your head up, keep on fighting, living, loving.
마놀라스가 너무 빨라. 존경스럽다. 어떻게 벌써 은카를 만들었지?
Make your mind up if you want it, take it, fly away, soaring high above the clouds.
대단하신데? 아, 잘했다.
I'm making this the last time I break down. Holding on to my breath, no sound.